중국에 진출한 미국 기업 10곳 가운데 7곳은 중국 밖으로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중 무역 전쟁이 장기화될 것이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중국에 진출한 미국 기업 가운데 과반수는 중국 밖으로 생산시설 이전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 상공회의소는 중국으로 진출한 미국 기업의 70%는 생산시설을 해외로 이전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무역전쟁이 길어지면서 비관세 장벽이 높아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기업의 72%는 부품 공급망을 외국으로 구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중국에서 투자를 축소하거나 지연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기업도 66%로 나타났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으로 가장 크게 피해를 보는 기업은 제조업으로 밝혀졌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